네, 알겠습니다. 자, 한번 제목이라도 우리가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같이 한번 따라합시다. 행복한 사람이 성공한다. 다시 한번 행복한 사람이 성공한다. 옆 사람의 손을 잡고 손을 꼭 잡아보세요. 이런 데라도 손을 잡으시고 당신이 행복하면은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당신이 행복하면 반드시 성공.
우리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시고 제6일째 사람을 만드셨다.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그러한 토대 위에서 세워진 학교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목적이 뭘까? 네. 물론 장로교 교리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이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성경적으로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것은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도록, 그러니까 우리 자신이 행복하게 사는 것이 곧 하나님께 영광 돌릴 것입니다. 우리가 집에서도 자녀들이 늘 어두우면은, 얼굴이 어두우면은 부모들이 그렇게 편안하지 않아요. 근데 자녀들 얼굴이 늘 밝고 기뻐하고 또 형제간에 자매간에 그렇게 노는 모습을 보면은 부모님이 행복한 거예요. 네. 하나님은 인간이 행복하도록 지으셨는데, 그런데 보면은 행복한 사람이 그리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가 공부하는 것도 또 일을 하는 것도 사업을 하는 것도 다 행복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많이 내가 공부를 하면은 또 <clears throat> 돈을 많이 벌면은 행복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어떤 사람은 그 정생 올라갔어도 행복하지 못해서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행복하면은 성공한다. 이것은 물론 절대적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행복한 사람이 성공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이죠. 네.
사람이 얼굴이 항상 우울하고 짜증내고 그런 사람은 누가 가까이 가고 싶겠어요? 예. 그런 얼굴이 항상 밝고 기분이 좋고 그런 사람에게는 장사를 하더라도 자꾸 사람이 가까이 가고 싶고 물건을 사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만은 그렇지 못한 사람은 사람이 가까이 가고 싶지도 않고 그러니 어떻게 해서 그 사람이 성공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는 학생 신분으로서 이제 다음 주에 중간고사인데 좋은 점수 맞고 싶어하는 마음을 다 가지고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물론 이제 뭐 시험도 잘 봐야 되지만은 또 어떤 애매한 부분은 교수 재량에 의해서 이 사람을 B 플러스를 줄까 A를 줄까 A 플러스를 하나 더 줄까 이러면서 교수님 재량이잖아요. 평상시에 늘 앞에 앉아서 또 경청하고 또 존중하는 마음으로 강의를 잘 듣고, 아, 그 친구구나. 아, 이 사람이 알고 있었는데 조금 이렇게 시간이 없어서 좀 덜 적었나? 이렇게 생각해서 재량껏 주는 거예요. 늘 늦게 오고 강의 시간도 삐딱하고 그런 학생에게 누가 좋은 점수 주시겠어요? 아, 이건 상식적인 일인데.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좋아하는 던킨 도너스는 자료를 보니까 유태인 던킨이라는 분이 만든 도너스라네요. 이제 그분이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정말 이 도너스를 먹으면서 행복할 수 있을까? 그런데 마음을 두고서 도너스를 만들었다고 그래요. 허쉬라는 사람이 또 초콜릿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면 초콜릿을 더 맛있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행복할까? 그래 거기다가 밀크를 넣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스필버그도 마찬가지로 사람들이 영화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즐겁고 행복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영화를 제작하다 보니까 그렇게 세계적인 영화를 만들게 되고 자연히 거기에 부가 따르게 되고, 우리가 잘 아는 강철 왕이라는 별명이 붙은 카네기, 그분도 어떻게 하면은 사람들이 자기 또 기업에 속한 사람들이 다 통장을 가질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돈을 많이 벌고 행복하게 할 수 있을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업을 경영했더니 그렇게 큰 부를 이루게 됐다. 그런 글을 읽어봤습니다. 또 디즈니랜드를 만드신 분도 어린 아이들을 어떻게 행복할까? 그래서 디즈니랜드를 만들고 너무너무 아이들이 행복하고 또 막 많이 오니까 잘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즈니 또 만들게 됐다는 것이 아닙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권용호라는 분이 신대구 그 고속도로가 새로 만들어졌을 때 이분이 이 고속도로 IC가 말이에요. 삼량진 IC에서 후방으로 약 700m 거리에 있는 좀 이렇게 지방도로인데 거기다가 주유소를 만들겠다고 생각하고 주유소를 만들게 됐다고 해요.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저 어리석은 일이고, 고속도로에 달리는 또 차들이 뭐 때문에 저기 들리고 하고, 물론 IC에서 후방으로 있기 때문에 거기 뭐 바로 들어가서 고속도로 진입하기는 그 관계 사람들이 그렇게 애용하지 않을 것 같고. 그런데 이분은 다른 생각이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은 그 운전사들, 특별히 트럭을 운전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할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 싼 땅이죠. 그러니까 후미졌으니까 그런 땅을 사가지고 넓은 한 1000여 평 되는 땅을 사서 거기다가 이제 주유소를 만들고, 또 트럭 운전 기사들이 힘드니까 야간 운전이 힘들고 이분들 좀 쉴 수 있도록 또 휴게소도 만들어 놓고, 잠잘 수 있는 침대도 무료로, 그리고 기본적인 정비할 수 있는 것도 만들어 놓고, 또 당구장도 만들어 놓고 탁구장도 만들어 놓고, 또는 뭐 심지어 이 과일나무 심어서 이 사람들이 좀 이렇게 과일도 철철에 좀 열리면 와서 이렇게 쉬면서 따먹기도 하고, 수영장도 만들어 가족끼리 같이 올 수도 있고 하고. 그러니까 서울에 잘 나가는 주유소가 하루에 1,000드람을 파는데 이분은 하루에 1,300드람을 팔았답니다. 네. 어떻게 했어요? 그 소비자, 트럭 운전사들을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할까? 그런 마음으로 접근했더니, 예. 저는 이 시간에도 우리 학생 여러분들 또 교직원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길이 뭘까? 예배 시간 빨리 끝내주는 거겠죠. 그렇다면 여러분들도 저분이 멀리서 온 시간 내서 왔는데, 그래, 저분 좀 기분 좋게 해줄까? 그런 마음을 간다면은 여러분이 조금만 집중하게 되면은 이것이 여러분도 좋고 저도 좋고 더 나아가서 이 귀한 시간이 하나님께 드려져서, 하나님은 예배 자리에 앉기만 하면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영이시니 사람들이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냐. 네.
신령과 진리로 예배를 드려라. 이렇게 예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오늘 성경의 본문에는 이 솔로몬 왕이라는 분, 네, 이분 대단한 분으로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분이 인생을 많이 살고 또 인류 역사에 이 사람만큼 부귀영화를 누린 사람이 없을 정도로 그렇게 예수님도 인정한 그런 사람이잖아요. 이 사람이 참 인생은 헛되다. 전도서 1장에서 인생이라는 게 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다. 그러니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행복하게 사는 것, 이거 참 귀한 일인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에는 어떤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다 갖고 누리고 그랬어도 그 행복하지 못하다면은 아무 의미가 없다. 심지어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아무리 장수를 한다 할지라도, 자녀들이 아무리 많다 할지라도 행복하지 않다면 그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뭔가 성공하면 행복할 것으로 알고 지금 공부하러 온 거 아니겠어요? 어떤 자격증을 따면 행복할 것으로. 지금 행복하세요. 지금. 예수를 믿는 사람이 행복하지 않다면은 그건 성경대로, 성경의 레시피대로 믿는 게 아니에요. 정통적으로 성경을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를 정통적으로 믿는다면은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예수님께서 인간의 근본적인 죄 문제를 해결하셨고 주를 믿는 자 그는 행복한 사람. 할렐루야. 성경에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오늘 또 우리가 찬송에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을 행함은, 예, 그 순례의 길이 힘들지만은, 전도하는 길이 힘들지만은, 주의 사역을 하는 게 힘들지만은 기쁨으로 한다는 거예요. 예. 왜요? 주님의 은혜가 있고 구원받은 기쁨이 있고 또 날마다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어떻게 살든지 간에 인생이 끝나고 나면 이제 영원한 나라에 간다는 그런 소망이 확실하기 때문에 행복한 거지. 할렐루야. 네. 행복은 누가 갖다 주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행복하겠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내 속에 지금 내 감정을 자꾸 우울하게 만드는 요소, 기분 나쁜 감정을 자꾸 이게 주는 그런 요소들을 빨리빨리 스스로가 정화시켜야 돼요. 정화.
그 성경은 말씀하기를 무릇 지킬 만하보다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그 마음에서 있다. 우리 교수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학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다 그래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란다면 왜 나는 행복하지 못하는가, 기쁨이 없는가, 감사가 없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그래서 언젠가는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이 시간에 행복한 마음을 가지도록, 주님 명령을 따라서라도 항상 기뻐하라. 기쁜 마음을 갖도록 감사할 일들을 또 찾아가시고 그래서 행복하세요. 그러면은 성공할 가능성이 많아지고 확률이 높아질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걸 가지고 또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하지 않으면 인생에 아무 의미가 없다. 우리 한영대학교 임직원과 학생 여러분들이 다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영위하고 나아가서 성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우리를 행복하게 위해서 우리 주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 죄사함 받고 죄사함 받은 그 사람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범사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주시는 주님을 믿는 성도들이 행복하지 않을 이유가 없을지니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가 행복하지 못한 마음의 우울한 감정이나 또 더 나아가서 분노한 감정이 있다면 다 주의 피로 씻어주시고 성령의 불로 다 태워주셔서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으로 새롭게 하심으로 심령에 주님이 거하시는 거룩한 처소가 되므로 기쁘고 감사함으로 행복하여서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의 편지로서 향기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찬송가 292장 1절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헌금을 봉헌하겠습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이루 내 영광 됩니다. 아멘.
이 시간 헌금은 신학과 이상덕 목사님 외 여러분들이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은 강사님이신 박승식 목사님께서 축도하실 때 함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은혜로운 말씀을 증거해 주신 법인 이사장 박승식 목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번째입니다. 4월 22일부터 26일까지 중간 시험 기간입니다. 시험 대비 잘 하시고 잘 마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도서관에서 지금 계속해서 동영상 강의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라고요. 도서관에서 구독하고 있는 전자학술에 대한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홈페이지 보시면은 여러 가지 좋은 것들이 있고, 또 여러분들 책을 많이 빌려보면 연말에 학기 끝나면은 또 여러분들에게 혜택들이 주어지니까 여러분들이 많은 참여 바라고요. 또 저희 채플도 장학금 있는 거 아세요? 열심히 참여한 학우들에게 또 채플 장학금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많지는 않지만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최고로 점수 많이 받는 친구들에게 주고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1장 찬양하시고 법인 이사장님이신 박승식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 기도 및 축도하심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일어나시겠습니다. 네, 뒤에도 일어나 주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찬송가 1장입니다.
만복의 그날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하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만 가지 복의 근원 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한영대학교 교직원들과 학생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귀한 시간에 저들이 정성을 들여서 드린 예물을 위해 축복합니다. 신학과 이상덕 목사, 김천수 목사, 정지용 권사, 한영대학교를 넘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주은혜 교수, 고성도 목사, 김준호 목사, 이대현 학우, 그리고 박성식 목사 드리는 귀한 예물 아버지 오병이어처럼 주님 받으시고 많은 5,000명의 영혼을 먹인 것처럼 이 귀한 예물이 값지게 쓰이도록 복을 주시고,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고 하신 주님이시여, 심은 대로 거두리라 하신 말씀대로 30배로 60배로 100배로 거두도록 복을 내려주심으로 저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물질의 궁핍함 없게 하시고 베풀고 쓰고 난 후에도 넘치도록 복을 주심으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와 질고와 사망의 권세에서 구원해 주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행복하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해 주신 예수님 거룩하신 은혜와 독생 성자를 우리의 아낌없이 내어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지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구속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땅에 사는 동안에 행복하게 살도록 때마다 시마다 간섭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말씀을 듣고 나름대로 새롭게 다짐을 하고 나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의 심령 심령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